이미 젖었는데?
아니요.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laughs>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코코수리입니다. 오늘은 양변기 시리즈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 일반 변기 시트를 했으니까 오늘 안내해드린 대로 비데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데는 일반 양변기 시트와 모양 거의 흡사하죠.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수도를 연결하는 것과 전기를 이용한다는 것, 그 두 가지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브라켓 하기 전에 위치를 잡아볼게요. 마찬가지로 양변기 시트와 마찬가지로 끝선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디까지 설치를 해야 되는지 지금 보게 되면 한 5mm에서 1cm 사이 정도 비어 있네요. 그러면 그 위치에 맞게끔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브라켓 끝선과 기계 끝선이 똑같기 때문에 브라켓 끝선을 아까 저희가 체크한 정도 그 위치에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브라켓을 해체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렇게 옆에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만약에 버튼이 없는 제품이라고 하면 그냥 본체 자체를 한번 앞으로 당겨보세요. 그럼 거의 해체가 될 거예요. 브라켓 자체를 본체에서 분리할 때 어떻게 설치돼 있었지? 그 방향을 정확하게 외우고 계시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나 좌우 이렇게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설치하시는데 그렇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위치를 한번 잡아 보시고요. 그리고 양변기 부속처럼 이렇게 아래쪽에서 너트로 체결하는 제품들이 있지만 요즘은 거의 대부분 위에서 연결할 수 있는 상부 체결 부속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은 상부 체결 부속을 이용해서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무 같은 부속이 보이시죠? 저번에 그 양변기 시트에서는 플라스틱 된 제품이 다리가 벌어지면서 하부에서 꽉 고정을 해줬다면 이건 너트를 피스로 조이면서 당겨 올라오면 고무가 이런 식으로 옆으로 퍼집니다. 그래서 고무가 옆으로 퍼지면서 아래쪽에 하부 쪽에서 체결을 꽉 잡아주게 돼 있습니다. 그럼 꽂아볼게요. 아차. 그리고 양쪽 중에 넓은 곳이 위쪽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넣어주시고요. 그냥 넣으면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잘 안 들어가면 들어있는 볼트를 피스를 이용해서 천천히 꾹 눌러주세요. 네, 이제 위치를 잡아주고 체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다만 주의해야 될 게 이쪽에도 보면 오돌토돌하게 나온 부분이 있고 잘 보이진 않겠지만 이 브라켓에도 오돌토돌한 데가 있어요. 그 부분이 맞닿아야지만 미끄러지지 않고 이렇게 한 단계씩 한 단계씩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위치를 잡으시고요. 양쪽이 똑같은 데 위치할 수 있도록 확인을 해주세요. 칸수로 확인해 주셔도 됩니다. 세 칸, 세 칸. 그래서 피스를 한번 조여주도록 할게요. 일반 시트와 마찬가지로 전동 드라이버나 혹은 일반 그냥 드라이버를 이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처음엔 얘도 약간 헛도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뻑뻑하다는 느낌이 들 때쯤부터는 너무 세지 않게 조여주세요. 브라켓이 잘 고정이 됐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체와 브라켓을 연결해 줄게요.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부드럽게 밀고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전기선은 우리 집 콘센트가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확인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한번 빼볼게요. 딸깍할 때까지 꽂아주시면 버튼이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버튼이 튀어나와 있고요. 그럼 뚜껑 열어보면 내가 설정한 위치에 정확하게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수도 연결하는 부위가 하나밖에 없어서 변기랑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우리도 수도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보통 이렇게 부속에 이렇게 T자형으로 생긴 T형 부속이 들어 있습니다. 얘를 연결해 주시면 하나는 변기로 하나는 비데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먼저 물을 잠궈 주시고요. 그리고 변기 연결되어 있는 곳을 빼줍니다. 물이 조금은 나올 거예요. 안 나오네. <laughs> 그리고 여기에 T자 이렇게 순놈 두 곳과 암놈 한 곳이 있을 거예요. 이쪽에 고무 패킹이 정확하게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고무 패킹 있는 쪽이 기존에 있던 앵글 밸브에 결합되도록 해주세요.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본체가 이렇게 같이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 잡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하나는 앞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기존에 있던 변기 호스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변기 호스도 고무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만 꽉 조아주셔도 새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 비데 연결해 줄 수 있도록 비데 부속도 연결해 줄게요. 손으로만 조일 수 있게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그래서 잡고 몽키 스패너나 공구 없이 손으로만으로도 꽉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체에도 마찬가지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네, 이제 콘센트만 연결하면 모든 설치는 끝나는데요. 그 전에 문을 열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새는 곳 없이 잘 설치가 됐습니다. 네, 코드까지 연결하고 나니까 이렇게 전원 버튼이 들어왔습니다. 절전 모드도 있는 제품도 있고요. 전원만 켜는 제품이 있고, 온수를 얼마나 더 뜨겁게 할 것이냐, 변좌, 변기 따뜻하게 해주는 거, 이렇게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그거는 나에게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노즐 위치, 수압 건조도 마찬가지고요. 보통 요즘 제품들을 이렇게 보면 앉았을 때만 감지를 해서 무게로 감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세정 버튼 눌러도 물이 나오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청소하실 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적당한 무게를 눌러주면 지금 여기에 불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데 손을 떼면 불이 꺼질 겁니다. 그래서 무게로 센서 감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누를 때만 오우씨, 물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비데 설치는 다 완료되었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비데 설치하는 거 해보셨는데 어떻게 쉬우셨죠? 이 정도는 직접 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전 믿습니다. 다음번에 또 양변기 시리즈 어떤 게 나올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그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시간까지 안녕!